제 친구가 그러던데요. 우주로 물을 가져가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네요. 진짜인가요? 물을 가져가는 건 돈이 많이 들어서 오줌을 변화시켜 물을 만든다던데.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산소와 수소를 이용한 연료전지를 이용하여 열을 얻고 부산물로 물을 얻는다. 몇 해 전 톰 행크스가 주연해 인기를 끌었던 영화 아폴로 십삼을 기억하는가? 이 영화에서는 아폴로 십삼 호 우주선의 연료전지용 산소탱크에 문제가 생겨 전원이 차단되는 바람에 달 착륙은 고사하고 우주미아가 될 뻔한 이야기를 실감나게 다루고 있다. 영화 밖 현실을 둘러보면 어떨까? 우주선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 추진력을 만족시키기 위한 방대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제한된 공간에서 고효율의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하며 에너지 발생 단계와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은 최소화시켜야 한다. 이런 까다로운 요구 조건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해결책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연료전지다. 연료전지는 제미니, 아폴로 우주선에서 챌린저, 콜롬비아의 왕복 우주선에 이르기까지 우주선용 전원으로 주로 사용됐다. 이뿐만이 아니다. 연료전지는 전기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물이 함께 발생하기 때문에 우주비행사들의 음용수 역할까지 톡톡히 해낼 수 있다. 물의 전기분해 원리를 역이용한다. 전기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하면 물과 열 이외에도 전기를 발생시킬 수 있다. 즉, 연료전지란 수소 등의 연료가 갖고 있는 화학에너지로부터 전기에너지를 연속적으로 직접 발생시키는 발전장치다. 연료를 계속 공급하는 한 전기를 계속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회용인 건전지, 사용 후 재충전이 필요한 이 차 전지와는 달리 연속적인 발전기 또는 에너지 변환기의 역할을 수행한다. 또한 연료전지는 발생되는 생성물이 물밖에 없어 무공해 착물의 대표주자로 손꼽힌다. 기계적 에너지 변환 단계가 생략됐기 때문에 소음이 없음은 물론이다. 연료전지가 환경 친화적이라고 불리는 이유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